그런데 신약 성경에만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 이미 예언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사야서 7장 14절 또 이사야서 9장 6절, 미가서 5장 2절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성탄절을 이렇게 만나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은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우리가 되찾아야 됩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 12월에 만나는 성탄절, 그렇게 많이 춥지도 않고 날씨에 하얀 눈을 만날 수도 있으면 축복의 새 절기에 다가오는 성탄절, 생각만 해도 어린이들로 포함하여 모든 사람들이 마음에 설레고 기쁠 때입니다. 그러나 마냥 즐거운 기분만으로 지내버릴 수는 없는 성탄절이기에 가정과 교회에서는 올해의 성탄절 이벤트를 계획하니라고 분주할 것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말할 수 없는 사랑의 선물에 대하여 영접하고 감사하고 축하하는 거룩한 축제입니다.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으로 만나 뵈고 경전한 마음으로 경배 드리는 예배의 날이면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들이 한 참 의미의 성탄절을 만날 수 있도록 이제 몇 가지를 제언하고자 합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사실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된 대로 전도하십시오.
잠자기 전에 성경을 펴고 3, 4장씩 매일 편안하게 읽으시면 1년이면 일독할 수가 있습니다. 성탄절의 유래와 의미. 기독교를 종교로 가진 사람이나 그러지 않은 사람들도 12월 25일 성탄절이 되면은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인사를 나눕니다. 이 소리는 듣는 것만으로 연말의 분위기에 함께 마음이 밝아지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국가도 이날을 공휴일로 정해서 모두 국민이 함께 기뻐하며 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탄절을 기독교 전통의 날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독교의 날로만 인식하지 않고 꺼리낌이나 부담감 없이 받아들이고 즐겁고 낭만적으로 생각합니다. 여기에 눈까지 오면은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금상첨화의 낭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설렘 있고 낭만적으로 여겨지는 성탄절에 대하여 사회 인식을 보면서 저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탄절이 가진 진정한 의미보다 루돌프와 산타클로스, 화려한 트리 장식이나 선물 같은 외형적 낭만주의로 포장되는 성탄절만 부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재림의 약속을 상기하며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에 성탄절이 기독교적 유래와 의미를 살펴봄으로써 이 사회가 인식하는 왜곡된 성탄절의 그 의미를 되살려 보려고 합니다. 먼저 유래를 살펴보면 성탄절을 나타내는 12월 25일은 실제 예수님이 탄생한 날로 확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탄생을 설명하는 성경의 자료에는 그날도 명확하게 제시해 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와 로마 카톨릭은 매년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지키는 반면에 그리스 정교회는 1월 6일, 아르메니아 교회는 1월 19일에 각각 지키고 있습니다. 교회사적으로는 4세기경 로마 콘스탄티누스 시대에 기독교를 공인하면서부터 12월 25일을 예수님 탄생 기념일로 지키고 5세기경에 아우구스티누스는 서방교회에 알려진 전승을 토대로 12월 25일에 예수님의 탄생하셨다고 주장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탄생일을 12월 25일로 정한 최초의 인물은 히폴리투스로 추정하는데, 그는 마리아가 아기를 낳은 것이라는 천사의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서 9달을 계산하여 예수님의 탄생일이 12월 25일이라고 결론에 이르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원래 12월 25일은 로마 시대 이교도들이 태양을 섬기는 날이자 농신제로 지키던 축제일이었던데, 기독교가 이교도들이 정복했다는 의미에서 이를 기독교가 전향적으로 수용하여 예수님의 탄생일로 삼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고 지키는 성탄절이 날짜가 왜 확정적이지 못한 것일까요? 이렇게 중요한 기념일조차 확정하지 못하는 것은 기독교의 부족함 때문이 아닐까요? 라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여기서 세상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의미에서의 성탄절과 성경에 말하는 성탄절이 상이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성경은 사람이 생각하는 날짜 개념보다 그 사건에 가진 의미를 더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그것이 12월 25일이든지 1월 6일이든지 아니면 1월 19일이든지 날짜가 중요한 것은 아니라 성탄 곧 예수님이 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아기로 오셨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곧 특정한 날짜의 개념보다 사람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성탄절이 진정한 의미입니다. 올해도 구세군의 자선 남비가 거리에 등장하고 교회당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시작해 놨습니다. 그러나 예년처럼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그리고 유흥업소 등의 요란스런 장식은 눈에 띄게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만큼 현재 우리나라 경제, 기업, 서민의 삶이 어렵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내 자신이 즐거움을 위한 날이 아니라 나를 넘어 남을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는 날로 삼아야 합니다. 오늘날 성탄절을 즐기는 사람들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이 성탄의 의미를 조금이라도 안다면은 단지 유흥업과 낭만의 날이 아니라 어려운 이웃을 향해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전달하고 복음 전도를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그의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원하셨다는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기독교인이든 그러지 않든 모든 사람들이 이 사회를 새롭게 바라보는 계기를 삼는 기회를 선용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이 사회는 진짜 성탄절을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시기하고 미워하고 파괴하는 모든 인간에게 이 성탄절의 의미를 더욱 진실합니다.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아기로 오신 뿐만 아니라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크고 끝없는 성탄의 사랑을 모든 인류를 향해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던 것처럼 마음이 메말라 가고 이웃에게 무신경한 오늘날 모든 사람들에게 성탄절은 자신을 보고 이웃을 보게 하는 의미에서 더욱 값진 날임을 틀림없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분들이 성탄절이 아름다운 의미를 가족과 나누고 이웃을 위해서 성탄절을 실천해 복음 전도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성탄을 전도하던 들의 목동들처럼 별을 보고 찾아온 동방의 박사들처럼 가난하고 불쌍한 이웃에게 복음 전도를 하는 것이 어떨까요? 근래의 성탄절이 상업적으로 이용되고 있는 축제의 풍수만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교회도 이런 풍조의 영향을 받아서 화려한 장식이라든지 교회들끼리 모여 축제를 즐기는 성탄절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원하시는 성탄절은 교회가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성극을 하고 선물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는 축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 문을 열고 그리스도인들이 가슴을 열고 세상 속으로 찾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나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오셨다고 고통당하고 절망당한 사람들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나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통당하고 절망하고 죽어가는 이웃에게, 작은 자에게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 소망, 생명을 나눠야 합니다. 입으로만 하지 말고 입술로만 하지 아니고 입술로만이 아니라 나의 주머니를 열고 교회 창고를 열고 세상을 향해 마음을 열고 도움이 필요한 모든 이웃에게 진정한 사랑을 행동으로 삶으로 실천하고 복음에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이 사명을 받았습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이웃에게 예수님이 새 생명을 나눠주는 그러한 복음을 받으라고 제자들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18절에, 누가복음 24장 47절에서 49절에, 요한복음 20장 21절에서 23절에 마태복음 28장 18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까이 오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으니, 권세가 내게 주어졌으니까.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20절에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보라, 내가 너희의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는 이 복을 왜 안 받냐고 소리입니다. 왜 이걸 못 깨달아? 오늘날 목사들이 이거를 못 깨달고 교회 모여서 돈이나 긁어 받으려고 하고 왜 이걸 못 깨달냐고. 내가 가르쳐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 보라. 내가 너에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들이 성령 받았다고 그래요. 성령 받은 짓을 해야 성령 받죠. 마가복음 16장 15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를 두루 다니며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을 선포하라고 그랬습니다. 두루 다니며, 두루 다니며. 한 군데 머물러 있으라겠어요? 두루 다니며, 너희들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며. 아니, 이렇게 성경에 말씀이 있습니다. 한 군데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두루 다니라 그랬어요. 사방으로 두루 다니라. 가서 복음을 전해라. 두루 다녀야 사람들이 알아듣죠. 한 군데 어떻게 해가지고 알아듣겠어요? 얼마나 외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도해야 합니다. 79장 한번 봅시다. 아주 찬송. 육성을 한번 찬송을 부릅시다. 세상 사람들이 다 듣고 깜짝 놀라게끔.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성탄절 기념으로 교회가 찾아가서 굶주리는 이들에게는 먹을 양식을, 헐벗은 이들에게는 따뜻한 옷을, 병드는 이에게는 기도와 도움을, 갇힌 자들에게는 위로를, 절망하는 자에게는 소망과 용기를, 복음을 전도해야 합니다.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에 하나님이 세상 교회만이 아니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말씀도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것이 오늘 교회가 지켜야 할 진정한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1년에 한 번 온 성탄절이 아닙니다. 우리가 왜 모였습니까? 1년에 한 번 온 성탄절이기 때문에 기뻐서 모였습니까? 이날을 기념해서 말씀을 더 정리해서 매일매일 성탄절이 돼야 된다고 소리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셔야 된다고 소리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성전을 삼고 우리 안에 들어 계시면 돼. 그러면 내가 행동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것을 우리가 움직입니다. 내가 움직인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동을 해야 성령을 받은 것이고, 행동을 함으로써 구원을 받았습니다. 행동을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구원 못 받아요. 교회 다니도 맨날 다녀도 구원을 못 받아. 천국 못 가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오늘 한국교회가 지켜야 할 진정한 성탄절입니다. 이것이 오늘 한국교회가 지켜야 할 진정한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거룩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창고 해주시네.